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멤버십으로 가입을 해주신 콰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스콰스콰님 감사합니다. 스콰스콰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등급 상승하겠습니다. 등급 상승을 하겠습니다. 누구를? 양준혁입니다. 잠깐만, 골든글러브였던 것 같은데? 양준혁 골든글러브 아니었나? 라인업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하겠습니다. 그쵸? 골든글러브죠? 골든글러브 양준혁을 2004년 골든글러브를 하고요. 아까 콰이콰이님과 친구 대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감사의 의미로 친구 대전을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양준혁. 그렇지. 파워 91, 선구안 97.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양준혁 선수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응? 여기 있구나. 양준혁 선수 1루수를 교체를 하고요. 일단은 근데 사실 골든글러브라서 하긴 한 건데 모르겠습니다. 잘 한 건지는. 그쵸? 그 다음에 자, 스크린샷 해놓고 <clears throat> 카리스마, 자, 승부근성, 고유능력을 변경까지 해야죠. 그래야 좀 좋을 것 같아요. 어딨어? 사용합시다.
등급으로 보면 양준혁 아니야. 어허, 이거 괜찮다. 슬러거 예지력 좋아. 매의 눈 안타 확률 상승까지 좋습니다. 이렇게 가고 친구 대전 하겠습니다. 콰이님과 함께하는, 스콰스콰님과 함께하는 친구 대전 찬스 모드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공격 기회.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타석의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40개의 홈런 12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어,
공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 2루 주자는 3루로
긴장하셨군요. 그렇지.
우중간쪽으로 갑니다.
홈런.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테임즈.
배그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삼성 라이온즈가 홈런으로 2점을 먼저 올려놓습니다. 점수는 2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는 김가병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1리 18개의 홈런 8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윙. <clears throat>
3구 기다립니다. 넣습니다.
떴어요.
우익수 김재환이 쫓아갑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다행히 파울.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2루. 1루수 정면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에이,
스코어는 2대0 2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박해민.
뒷금을 맞습니다. 낮은 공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그렇지 않다.
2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최영우, 이종범도 있네요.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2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좌중간 쪽으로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옳지. 야, 이거 박해민이었으면 3루타 했는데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아쉽네요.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싹쓸이 2루타. 점수는 4대0.
자, 또 테임즈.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에이, 이건 아니다.
1루수
이대호 선수도 있군요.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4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박민호, 이대호, 김성래, 최형우.
2회 말로 갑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자, 박해민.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그렇지. 야, 이거 진짜 잘하면 3루타 가나요?
좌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중견수 담장 근처 홈으로 옵니다.
아, 아니네. 아, 아쉽네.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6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3루타 한번 쳤으면 좋겠는데.
타석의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달려! 아, 까비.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테임즈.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김재환이 이동합니다.
김재환이 잡아냅니다.
김재환이 잡았습니다.
이종범 골든글러브였나? 이종범 MVP였나 그랬어요.
스코어는 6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로 갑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그냥 막 때려버리는구만.
2루수 3아웃. 스코어는 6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로 갑니다. SK 와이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비 상황. 고종욱, 레전드, 하체 단련, 대타 전문가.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점수를 내지 못하고 있는 SK 와이번스입니다. 3번 타자 고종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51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오, 참았어.
하셨네요. 1-2 4구째
그렇지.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삼진.
154km 빠른 공. 4번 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
전준호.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입니다. 초구는 몸쪽 스윙 스트라이크 2 3구째 떨어지는 공을 걷어냈습니다.
이거 안타다.
센터 쪽에 안타.
야, 잘 쳤다.
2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clears throat>
홈에서 득점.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SK 와이번스.
최재훈, 커리어하이.
점수는 6대1. 추가 득점 찬스에 SK 와이번스 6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높게 떴습니다. 따라가는데요. 장효조가 잡았습니다. 잔루는 2루 1루.
무사 3루.
스코어는 6대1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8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교체하겠습니다. 3루수 김한수.
대타 김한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5개의 홈런 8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늦었어.
3구에 크게 돌려봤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에헤이, 이런 걸 치다니.
2루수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일단 7대1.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7대1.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중견수 앞에 안타.
그렇지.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테임즈.
타석에 테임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좌중간 날아갑니다.
그렇지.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8대1.
1타점 적시타. 점수는 8대1. 타석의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8대1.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송은범.
타석의 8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어어.
바깥쪽 낮은 코스. 우측에 우익수 잡아냅니다.
우측에 아웃이네요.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우측
그렇지 않다.
안타합니다. 1루 주자 3루 돌았습니다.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9대1.
1타점 적시 1루타. 점수는 9대1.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
야, 이런 것도 치네.
4타수 3안타. 우측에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2, 3루. 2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1타점 적시타. 점수는 10대1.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자, 한 점을 내줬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
다음 타자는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2안타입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자, 싹쓸이 2루타.
1루 주자도 들어옵니다. 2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12대1.
자, 박명환 선수.
SK의 네 번째 투수 박명환 선수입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종범 멋있어요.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2대1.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4번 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
한번 봐야겠다. 팀 관리 정보에서.
오늘 3타수 1안타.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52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오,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낮게 던진 줄 알았는데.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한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종료하고요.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유, 왜 이렇게 하품이 나오지? 스카스카님과 함께 했고요. 잠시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종범 MVP 이종범. 아, 고유능력 변경을 조금 하셔야겠네. 그쵸? 근데 굉장합니다. 나도 갖고 싶다. 나바로. 김재현도 있네요. 자, 어우, 김성래. 나도 갖고 싶다. 수석코치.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